일 년을 돌아보고 또 새롭게 새해를 준비하는 뜻깊은 십이월 서산시의회 의정뉴스입니다. 서산시의회가 지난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십이월 십칠일까지 이십삼 일간 제삼백 회 제이 차 정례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제일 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행정문화복지위원회 열 차례, 산업건설위원회 아홉 차례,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다섯 차례 열리는 등 바쁜 한 달을 보냈습니다. 먼저 조동식 의장의 개회사입니다.
이번 정례회는 올해의 시정을 총결산하고 우리 시의 내일을 설계하는 이천이십오 년도 본 예산안 심사가 포함된 중요한 회기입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들께서는 시민의 대의라는 책임감을 바탕으로 시민의 혈세가 허투루 쓰이지 않도록 더욱 세심하고 꼼꼼한 예산안 심의를 부탁드립니다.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가선숙, 안원기, 이정수, 문수기, 최동묵 의원의 오 분 발언이 있었습니다. 먼저 가선숙 의원의 오 분 발언입니다.
스토킹 범죄, 데이트 폭력, 성폭력 사건, 사이버 성범죄 등이 끊이지 않고 발생하고 있음에도 근본적 문제 해결을 요원하고 이 차 피해 등에 대한 문제들도 해결되지 않고 있어 여성폭력에 대한 불안감은 여전합니다. 여전히 사각지대가 존재하며 법 집행의 실효성 제고와 예방교육 강화 등 추가적인 노력이 매우 필요한 상황입니다.
다음은 안원기 의원의 오 분 발언입니다.
전신주와 전선은 폭우나 강풍 등 자연재해 시 쉽게 파손되어 시민들에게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신주에 얽혀있는 가로수는 지중화가 이루어지면 보다 안정적인 생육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서산시 자연환경 보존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이정수 의원의 오 분 발언입니다.
농업은 국가의 식량 자립을 위한 필수 산업임에도 불구하고 그 중요성에 합당한 안정적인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첫째, 기후재난에 맞는 보상 수준을 현실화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쌀값을 포함한 농산물 가격 안정 대책을 마련해 주십시오. 셋째, 농업 경영비 절감을 위한 지원책을 마련해 주십시오. 넷째, 농업 인력 수급에 대한 유연한 정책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식량 안보는 국민의 생존과 직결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다음은 문수기 의원의 오 분 발언입니다.
옥상정원 좋습니다. 단순 주차장 외에 잔디만 보이는 옥상정원은 반대합니다. 주차장이 아닌 복합, 문화, 복지, 시설, 건물 위에 옥상정원을 원합니다.
옥상정원도 공모를 통해 독창적인 디자인과 다양한 기능을 품은 옥상공원을 희망합니다. 일본의 오십팔 년 전 사례인 주차장만 있는 건축물과 잔디만 보이는 옥상정원은 서산시의 랜드마크가 될 수 없습니다.
다음은 최동묵 의원의 오 분 발언입니다.
최근 서산시는 비정규직 지원센터의 민간 위탁을 중단하고 시에서 직접 운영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서산시는 지난 구월 의회에서 비정규직 지원센터의 민간 위탁 동의안을 승인받았습니다. 당시 서산시는 민간 위탁을 통해 전문성과 효율성을 높이겠다는 취지로 의회에 설명했으며 의회는 이를 받아들여 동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서산시는 비정규직 지원센터 예산 일억 팔천을 아끼려고 직영한다면서 삼억짜리 소를 예산에 떡 올려놨습니다. 언론에서 집중 조명되는 부분의 대부분이 비정규직의 어려움과 서러움이 우리 모두가 공감하고 마음 아파하는 부분인데 이들을 보호하고 감싸는 예산과 공간을 없애는 행정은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서산시는 이번 비정규직 센터 시 직영 결정을 다시 한번 재검토하고 보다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것을 촉구하면서 소보다는 사람이 우선인 행정을 펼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진 본회의에서는 안동석 의원이 대표 발의한 가로림만 세계자연유산 등재를 통한 갯벌의 브랜드 가치 제고 건의안과 한석화 의원이 대표 발의한 공동주택 지하주차장 전기차 화재 예방 대책 촉구 건의안, 최동묵 의원이 대표 발의한 하위직급 청년공무원 처우 개선 촉구 건의안이 채택되었습니다.
가로림만은 지난 이천이십육 년 칠월 보호대상 해양 생물인 점박이 물범을 육지에서 관찰할 수 있는 국내 최초 해양생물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가치를 증명하고 단일 규모로 전국 최대의 규모의 해양보호, 해양보호구역이다. 또한 가로림만은 세계 자연의 유산 등에 통한 갯벌의 브랜드 가치로서 가로림만의 생태는 청정수산물 우수성 기반의 판매와 수출 활성화 등 지역경제 활성화 및 생태관광 메카로 육성이 필요하다. 하나, 우리는 가로림만이 세계 자연유산으로 등재될 수 있도록 행정적, 외교적 노력에 전력을 다하라. 하나, 정부는 가로림만을 포함한 한국의 갯벌 생태환경 보존과 활용을 위한 더욱 체계적인 보호관리 체계를 구축하라. 하나, 정부는 세계자유산 등재를 위한 갯벌의 브랜드와 가치로서 가로림만의 지역경제 활성화 및 생태관광 메카로 육성될 수 있도록 노력하라.
전기차 충전시설 상당수는 지하주차장에 설치되어 있어 밀폐 공간의 화재 발생 시 대형 참사로 이어지고 있다. 이에 서산시의회는 서산 시민뿐만이 아니라 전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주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전기차 화재 문제에 대한 조속한 해결을 위해 정부가 신속히 화재 예방 대책을 적극적으로 수립하여 시행할 것을 다음과 같이 촉구한다. 하나, 정부는 공동주택 전기차 전용 주차구역 및 충전시설 설치 시 전기차 화재 안전 기준과 예방 대책을 마련하라. 하나, 정부는 전기차 및 화재 예방과 화재 발생 시 즉각 대응할 수 있는 소방설비 구축을 위한 법적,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라. 하나, 정부는 공동주택, 지하주차장, 전기차 화재 예방 장, 화재 예방 장비 구축을 위한 예상, 예산 확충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라.
하위직 청년 공직자 사기 저하는 단순한 개인적인 문제에 그치지 않고 공공서비스의 질적 저하와 국가 행정 전반의 효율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정부는 젊은 인재들의 이탈이 결국 국가 행정력의 저하와 국가 경쟁력 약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직시하고 하위직 청년 공무원의 생존권 보장 및 처우 개선에 즉시 나설 것을 거듭 촉구하는 바입니다. 하나, 정부는 하위직 공무원의 임금 체계를 개선하여 물가 상승률을 반영한 물가 연동제를 도입할 것을 촉구한다. 하나, 정부는 하위 직급 청년 공무원의 생존권 보장 및 처우 개선을 위한 구체적인 정책을 개발할 것을 촉구한다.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십이월 십육일까지 행정문화복지위원회는 총 열 차례, 산업건설위원회는 총 아홉 차례, 예산결산위원회는 총 다섯 차례의 회의가 개최되어 조례 재개정안 및 기타 안건 심사가 이루어졌습니다. 다음은 십이월 이일 개최된 제이 차 본회의 소식입니다. 먼저 안원기 의원의 오 분 발언입니다.
가축전염 예방법 시행령에 따르면 서산시와 같은 규모의 축산업 중심지에는 최소 열 명의 가축 방역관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서산시는 법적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인력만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방역 업무의 과중화와 질적 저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서산시가 방역체계를 근본적이고 예방 중심으로 개선해야 할 시점입니다. 이를 위해 다음과 같은 대안을 제시합니다. 첫째, 가축 방역관 인력을 충원하고 수의직 공무원의 처우를 개선해야 합니다. 둘째, 방역 시스템에 첨단 기술을 도입해 효율성을 높여야 합니다. 셋째, 살처분 중심의 대응에서 벗어나 백신 접종 확대, 농가 방역 교육 강화 등 예방 중심의 방역 체계를 확립해야 합니다.
넷째, 살처분 과정에서 자동화 장비를 도입하고 심리상담 및 근무 환경 개선을 통해 방역 인력의 정신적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안정적인 근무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이어진 본회의에서는 강문수 의원이 대표 발의한 지방의회의 자치분권 실현을 위한 지방의회법 제정 촉구 건의안과 가선숙 의원이 대표 발의한 국민건강보험공단 특별사법경찰제도 도입을 위한 관련법 개정 촉구 건의안이 채택되었습니다.
지방의회의 인사권 독립을 뒷받침해줄 조직 구성권과 예산 편성권 등은 여전히 지방자치단체장에게 예속되어 있어 지방자치 발전을 위한 지방의회의 온전한 위상 확보와 본연의 기능인 집행부를 견제하고 감시하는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없다고 할 것이다. 이에 우리 서산시의회는 진정한 지방자치, 지방자치와 자치분권 실현을 이루기 위한 염원을 담아 다음과 같이 강력히 건의한다. 하나, 지방의회의 독립성 강화 및 진정한 자치분권 실현을 위해 지방의회법 제정을 건의한다. 하나, 지방의회 스스로 기구 정원을 자율 결정할 수 있도록 지방의회의 자체 조직권 부여를 건의한다. 하나, 지방의회의 자율성 확보와 능동적인 의회 운영을 위해 지방의회의 예산 편성권 부여를 건의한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의사나 약사의 명의만 빌려 불법으로 의료기관이나 약국을 개설 운영하는 이른바 사무자 병원, 면허 대여 약국 근절을 위해 이천십팔 년부터 꾸준히 특별사법경찰 제도 도입을 추진하고 있다. 이에 서산시의회 의원 일동은 불법 개설 기관 근절을 위한 효율적인 단속과 적극적인 대응을 위해 건강보험공단의 특별사법경찰 제도를 조속히 도입할 것을 다음과 같이 촉구한다. 하나, 현행 단속 체계의 한계를 보완하고 신속한 수사로 법 집행력을 강화하기 위해 공공성과 전문성을 갖춘 건강보험공단의 특사, 특사경 제도를 도입하라. 하나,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보호하고 건전한 의료 생태계 질서 확립을 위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특사경 권한을 부여하는 사법경찰 직무법을 조속히 개정하라.
제삼백 회 제이 차 정례회 제이 차 본회의 주요 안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제삼 회 추가경정 예산안 외 스물여섯 개 안건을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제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기정예산액 일조 삼천이십육억 원 대비 오백칠십칠억 원 증액된 일조 삼천육백삼억 원으로 편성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제삼 회 추가경정 기금운용 변경 계획안은 기정예산액 천사십육억 원 대비 이백이십육억 원 증액된 천이백칠십이억 원으로 편성되었습니다. 두 건 모두 각 상임위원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심사를 거친 결과 삭감액은 없으며 집행부에서 제출한 대로 원안 가결되었습니다. 서산 도시관리계획 결정 의견 제시의 건, 이천사십 년 내포신도시 광역도시계획 의견 제시의 건, 두 개 안건은 찬성 의견 채택되었습니다. 다음은 십이월 십칠일 개최된 제삼 차 본회의 소식입니다. 먼저 김용경 의원의 오 분 발언입니다.
우리 시는 매년 서산시 안전관리 계획을 통해 재난 유형별로 단계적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으며 재난 대비 훈련과 위기관리 매뉴얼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사 년 한 해는 우리의 안전정책을 더욱 개선해야 할 필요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첫째, 노후화된 사회 기반시설의 위험성입니다. 둘째, 재난 대응 체계의 미흡함입니다. 셋째, 시민 체감형 안전정책의 부족입니다. 그래서 본 의원은 이러한 문제들에 대한 구체적인 해결책을 모색하고 서산시의 안전을 한 단계 더 강화하기 위한 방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째, 보령댐 광역상수도 복선화 사업의 조기 추진이 시급합니다. 둘째, 스마트 안전도시 전환을 가속해야 합니다. 셋째, 시민 참여와 소통을 강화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우리 서산시가 더 발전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가는 도약의 원년이 되어야 합니다. 안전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시민들의 삶을 지키는 필수적 기반입니다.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과 지방자치법상의 절차를 위반한 위 사업, 즉 강행법규를 위반한 채 진행하고 있는 예천지구 공영주차장 사업의 설계 용역을 즉시 멈추시기 바랍니다. 강행법규를 위반하고 진행하고 있는 설계 용역 계약은 무효인 바 이를 계속하여 추진한다면 법률 위반을 계속하는 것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진 본회의에서는 한석화 의원이 대표 발의한 지방의회의 자치분권 실현을 위한 지방의회법 제정 촉구 건의안이 채택되었습니다.
우리 서산시의회는 시대적 사명에 어긋나는 행정안전부의 지방자치법 시행령 일부 개정안에 대하여 대한민국 시군 자치구의회 의장협의회와 함께 강력히 반대하는 바이며 전국 기초 의원들의 뜻을 모아 시도의회가 시, 군 및 자치구에 대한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할 수 있도록 하는 지방자치법 시행령 일부 개정령, 개정령안을 즉각 처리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한다. 하나, 행정안전부는 자생적 지역발전을 위한 지방자치의 원칙과 자치행정의 자율권을 보장하라. 하나, 시민의 대표기관으로서 시군 자치구 의회 본연의 역할을 수행하고 지방주도적 정책을 실현하기 위해 지방자치법 시행령 일부 개정령안을 조속히 철회하라.
제삼백 회 제이 차 정례회 제삼 차 본회의 주요 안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안은 기정예산액 일조 천사백오십이억 원 대비 천사십칠억 원이 증액된 일조 이천사백구십구억 원으로 편성되었으며 각 상임위원회의 예비심사와 예산결산 특별회의 본심사를 거친 결과 이십칠억 팔백만 원을 삭감하고 전액 내부 유보금에 증액 편성하는 것으로 수정 가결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기금운용 계획안은 전년도 대비 이백칠십팔억 원 증액된 천삼백이십이억 원으로 편성되었으며 집행부에서 제출한 대로 원안 가결되었습니다. 우리 서산시의회의 이천이십사 년 회기가 십칠 일로 모두 끝났는데요. 이천이십오 년에도 항상 낮은 자세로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신뢰받는 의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세상이 겨울을 만든 이유는 사랑과 행복의 온기를 서로 나누면서 따뜻하게 지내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시민 여러분 모두 행복한 연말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서산시의회 제삼백 회 제이 차 정례회 의정뉴스를 마치겠습니다.